정부가 결국 국제통화기금 IMF에 구제금융을 신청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경제는 사실상 IMF의 법정 관리에 들어갑니다.
공기업에 대한 정부의 민영화 방침이 결정됐습니다. 한마디로 팔 수 있는 것은 모두 팔겠다는 것입니다.
구조조정의 핵심은 민영화와 인력 감축, 그리고 외주화였다. 전국 지방자치단체에서 민간위탁이 빠르게 진행됐다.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별인 줄 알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별. 몰랐어요. 난 내가 개똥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빛날 테니까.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 한 번도 의심한 적 없었죠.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아. 난 눈부시니까.
반드시 이 투쟁을 승리해서 우리 환경미화원들이 이 지역의 주인으로서.
한참 동안 찾았던 내 손톱 하늘로 올라가 초승달 돼버렸지. 주워 담을 수도 없게 너무 멀리 갔죠. 누가 저기 걸어놨어. 누가 저기 걸어놨어. 우주에서 우주로 날아온 밤하늘의 별들이.
휘몰아치는 거센 바람에도 불어오는 거센 억압에도 우리는 반드시 모이었다. 마주 보았다.
살을 내는 밤, 고통받는 밤, 차디찬 새벽 소리 맞으며 우린 맞섰다. 사랑, 영원한 사랑, 변치 않을 동지야. 사랑, 영원한 사랑, 너는 나의 동지. 세상 살아가는 동안에도 우리가 먼저 죽는다 해도 그 뜻은 반드시 이루리라, 승리하리라. 통일되는 날, 해방되는 날, 희망찬 내일 위해 싸우며 우린 맞섰다. 투쟁, 영원한 투쟁, 변치 않을 동지야. 영원한 투쟁, 너는 나의 동지. 동지들과 함께 선다면 다시 힘차게 전진할 수 있으리. 이젠 절망 두려움도 버리고서 나아가리라. 우리들의 단결로 이제는 해방, 우리는 영원한 동지.